봄바람처럼 마음 따뜻해지는 추억을 따라 떠난다는 오늘의 주인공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오!
안녕하세요.
오!
어, 어이구, 안녕.
와.
예. 인사해야지. 어, 둥아.
어, 안녕.
<laughs>
어.
안 나오고.
대가족이네요.
안녕하세요.
어, 세 마리예요?
인사하세요.
자, 얘들아 인사. 인사.
안녕하세요.
우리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해봐. 안녕하세요.
이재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박영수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앉아. 기다려. 기다려.
넷이에요.
요 녀석들도 함께 떠난답니다.
네 마리. 오.
얘들아, 가자!
가자. 짠이도 가자.
자는 말에
가자,
오, 좋은가
신난
가자.
보다.
녀석들, 시골 갈 준비 끝!
다 알아듣죠, 뭐.
우리는 이제 자연으로 갑니다.
대가족이 모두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.
진짜 대가족이네요.
한 시간가량 달리면 자연에서만 즐길 수 있는 풍경이 나옵니다.
한눈에 뿅, 한눈에 뿅, 한눈에 뿅 갔네.
누가 부르고 계신 거예요?
운전하시는데요.
한눈에 뿅, 한눈에 뿅.
뿅 하고 떠나는 오도이촌.
뭐 율동인가요?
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지 딱 십 년 차이고요.
오! 아.
인기 예전 가수로 불리고 있습니다. 제 노래를 자랑하기도 했지만 그만큼 이 오도이촌 하는 이 가는 날이 저한테는 너무너무 기대되고 너무너무 즐거워요.
어, 그렇군요.
음.
와, 어, 다시 보이네요.
완전한 나의 이상형.
작은 시골 마을에 자리 잡은 자연인의 보금자리입니다.
랄랄라 가자.
와, 얼마나 신나겠어요.
이 동네에서 나고 자란 녀석들, 아이고 이게 신났네.
네. 와, 좋다고 뛰어다닌다, 진짜.
벌써 십 년째 시골살이 중인 자연인. 이곳은 어릴 적부터 꿈꿔온 집이라는데요. 로망이었던 다락방까지.
와.
그래서일까요?
아우, 천장.
시골만 오면 어릴 적 기억이 떠오르고
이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이 자연환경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느낌들.
고향에 온 듯합니다. 시골집만 오면 꼭 하는 게 있었으니, 자, 그건 바로
짜잔!
자.
요 꽃바지를 입어야 기분이 난다고요.
에. 밭일하러 가시나요?
근데 옷을 갈아입자마자 바빠진 자연인, 아니 왜, 왜, 왜 이렇게 바쁘세요?
역시.
갑니다.
깡똑 깡똑.
뭘 하려고 장독까지?
어? 항아리?
이거 저, 저, 아무래도 오늘 일을 제대로 할 모양인데.
안을 잘 구워요.
아, 세균을 없애려고?
자그마치 일 년을 기다려왔다는 일카메.
말로.
올해 자연인의 식탁을 책임질 짭짤한 간장을 직접
오.
그 말입니다.
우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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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업 속도가 예사롭지 않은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지요.
네.
많이 해보신 것 같아요.
까지 넣어서.
저희 어머니 살아 계셨을 때 어깨너머로 본 기억은 있는데 또 이렇게 어, 만들게 되면 아, 어머님이 또 얼마나 고생하셔서 우리들한테 이런 것들 먹이셨는지 그게 대한 새삼 감사함들이 새삼 깨닫게 되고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
네.
추억은 세월이 흐를수록 더 또렷해집니다.
무겁죠, 무겁죠?
조심, 조심. 아, 진짜 큰일 나. 조심. 조심. 조금만 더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
Yes!
응원해 주시네요.
다 왔어.
으쌰! 이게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와야 돼요. 그래야지 장이 아주 맛있게 만들어집니다.
아.
장 담그기 끝!
야, 가수시라서 목청이.
장을
<laughs>
그러니까요.
담근 것도 벌써 오 년째.
에너지가 넘쳐요.
아주 어릴 적 기억이지만 재료도 순서도 옛 방식 그대로인데요.
오.
음.
어렸을 때 저희 어머님께서 만들어 주셨던 그 된장 간장 맛을 어, 이 나이 들어서 좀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이야. 어, 비슷하게 따라갔군요.
그래서 저는 일부러 된장 간장을 담아서 먹고요. 이렇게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도이촌 하는 거 아니겠어요?
어, 도시에서 못해요.
이게 매력이죠.
추적추적 내리는 봄비에 어머니 생각이 더 깊어집니다.
어우, 비도 오는데 뜨끈한 게 땡기네.
비 오는 날은 또 뜨끈한 국물이 최고지.
뜨끈한 국물이란 말에
이게.
많이 하시네요.
떠오르는 기억 하나.
어, 물 좋아요.
근데 이 가마솥 한 사람이 쓰기엔 너무 큰 거 아닌가요?
많이 크긴 한데.
제 욕심은 이거보다 더 한 두 배 되는 가마솥 놓고 해서 많이 해가지고 더 많은 사람한테 나누고 싶어요.
네? 오.
콩 한 쪽도 나눠 먹었던 어머니의 따뜻함을 담을 시간을 가려. 그래서 준비한 것은 바로,
아, 콩을 미리 불려놓길 잘했네.
아니 콩으로 뭘 하려고요?
두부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키운 콩으로 직접 두부 해 먹으면 좋잖아요. 어머님이 해주시던 그런 향수도 느낄 수 있고.
와.
남자 중에 남자.
작년에 자연인이 손수 키운 콩으로 양송이를 해합니다.
아, 대단하다.
역시 어머니에게 배웠다는 집에서 해먹던 그때 그 방식 그대로 야, 이거 제대로인데.
식당에서만 보는 건데.
우리 선조들 이거 어떻게 발견했을까?
야.
진짜 신기해.
콩국이 익어가는 걸 보고 있자니 어릴 적이나
만들어진다.
와, 몽글몽글.
지금이나 침이 꼴깍하고 넘어가는 건 매한가지죠.
순두부입니다.
아, 맛있겠다.
야, 이거 저, 저 당장 한입하고 싶지만 음, 참아야 하느니라.
살짝만 더 빼자. 물이, 물이 좀 많다. 조금만 더 빼자. 눌러. 눌러.
어, 둘이 합이 잘 맞아요.
우와, 잘 됐다.
응.
탱글탱글.
우와.
와.
아, 뜨거워!
에헤이, 성공! 뜨끈한 두부는 바로 먹어야 제맛이겠지요. 보기만 해도 침이 고이는 새콤한 새콤한 김장김치.
우와! 침이.
와, 짭조름한 간장까지 구수한 두부 한 상
우와.
두부김치.
완성.
최고인데요, 진짜.
맛있겠다.
아이고, 맛있겠네.
와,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아이고, 젤리 옆으로 가고.
음.
과연 맛은 어떨까요? 이거 저 먹는 모습만 봐도 알 것 같습니다.
음.
너무 맛있죠.
부럽다 부러워.
진짜 맛있어.
맛있다.
한 입에 숑.
자, 그럼 한 입에 숑.
와.
음, 음, 음.
음, 음.
조금만 더 하면 저희 어, 어머니를 능가하지 않을까?
이렇게 맛있는 건 나눠 먹어야 제맛이지요.
이장님!
이장님.
이장님!
아유,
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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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딸기하우스에 가 계셨군요.
아 이거 내가 두부 엄청 좋아하는데,
저 알잖아요. 그 마음 알고.
냄, 아, 두부 냄새가 참 고소하고 좋네.
아유.
고마운 선물을 가지고 온 자연인을 빈손으로 보낼 수는 없죠.
우와.
이게 바로 시골의 정.
이게,
야, 더 큰 걸 받았어요.
음!
자대한 거밖에 없어.
진짜 맛있어.
아,
눈에 뿅, 한눈에 뿅 같네.
옛날에 처음 만날 때 한눈에 뿅 같다고 그 노래를 불러가지고.
내가 바로 상남자야.
이야.
어, 줄 제일 듣기 좋아.
아, 그래요?
이야, 역시
감사합니다.
인기 예전 가수답습니다.
아.
옛 추억을 그리며 보낸 이틀, 시골은 추억이자 도전이랍니다.
예.
뭔가 매일 새로운 일들이 생기게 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게 되고 그 다음 날이 기대가 되고 일주일이 기대가 되고 한 달이 기대가 되고 또한 일 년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에게 있어서 오도위촌이란 자연에서의 인생 이막이다.
자연에서의 인생 이막입니다.
그리운 어머니를 떠올리며 시작한 시골살이. 당신이 내게 남겨준 길을 따라 걸으며 오늘도 당신을 추억합니다.